신천지, full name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성전. 작년 코로나19 팬데믹의 가장 큰 이슈 중 하나였기 때문에 신천지라는 이름이 낯선 사람은 별로 없을 것이다. 30만 명에 달하는 신도 수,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비율의 연령대가 20, 30대 청년들이었다는 것. 팬데믹 상황에서도 멈추지 않은 활동으로 인한 대규모 감염. 처음엔 대규모 감염의 원인이라는 점에서 비난을 받았는데 언론을 통해 사이비 종교라는 테마로 자극적인 정보들이 퍼지면서 사이비 자체에 대한 혐오까지 받게 되었다. 저런 사이비에 낚이는 모자란 애들이 왜 이렇게 많냐면서.
우선 제일 간과하기 쉬운 점이 자기는 절대 안 낚일 거라는 착각이에요. 신천지를 비롯한 사이비 종교는 모자란 애들이나 낚이는 거라는 그런 착각인 거죠. 근데 이제 실제로 신천지 활동하는 교인들의 어떤 그런 스펙을 살펴보면은 엄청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스카이는 물론이고 대학 교수, 공무원, 대기업 직원들 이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엔 되게 멀쩡해 보이는, 오히려 요즘에 이렇게 무기력한 청년들보다 훨씬 열심히 사는 사람들인 거죠. 근데 이제 언론에서는 사이비의 이상한 이미지들만 비추다 보니까 이상한 사람들이나 가는 곳이지, 저런 곳에 가면 그냥 이상한 사람인 거야, 멀쩡한 사람은 저기 갈 리가 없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것보다는 왜 많은 청년들이, 많은 멀쩡해 보이는 사람들이, 멀쩡한 사람들이 신천지에 갈 수밖에 없었는지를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신천지는 다른 종교들에 비해 매우 빈약하고 정교하지 못한 교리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도 30만 명의 신도를 가졌던 이유는 체계적인 포교 시스템에 있다.
우선 항상 그룹으로 움직여요. 그룹을 만들어서 포교 대상을 찾는 건데, 막 신천지 믿으세요, 우리 성경 공부 같이 해요, 이런 길거리에서 이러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체를 철저히 숨기고 그냥 일반적인 길거리 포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설문조사라던가 그 심리 테스트 같은 걸로 자연스럽게 접근을 하는 거고, 대학교 동아리나 그런 거를 통해서 포교를 한다고 하면은 일반적인 취미나 관심사, 대표적인 게 또 취업 준비 이런 걸로 일단은 그냥 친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우연한 계기로 친해진 사람 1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물어보죠. 너 뭐 좋아하는 거 있어? 취미가 뭐야? 혹은 취업 어느 쪽으로 준비해? 그럼 이제 대답을 하겠죠. 뭐 예를 들어 디자인 쪽이야. 나 디자인 쪽 취업 준비하고 있어. 그러면 나 그쪽으로 아는 사람이 있네. 혹은 나도 디자인 준비하고 있다. 그런데 이런 쪽으로 좀 잘 알려줄 사람이 있다. 내가 아는 사람이 있다. 이러면서 사람을 소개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면 소개시켜 주는 사람들은 신천지 교인인 거고, 다 신천지 교인들이 그 사람 주위를 쫙 붙는 거죠. 실제로 신천지에 있는 디자이너가 붙는다거나 혹은 디자인의 연기를 하면서 스터디 모임 같은 걸 만들고, 포교 대상자 한 명 빼고 나머지는 다 신천지 교인으로 둘러싸는 겁니다.
이처럼 포교 대상자로부터 관계적 우위를 점하게 되고 대상자의 정보를 사전에 공유한 뒤 충분히 파악하여 포교 대상자가 원하는 걸 제공해준다. 마치 대상자의 인생이 잘 풀리는 것처럼 말이다. 이 과정을 통해 포교 대상자는 교인들을 강하게 신뢰하게 되고 동시에 교인들은 대상자의 주변 관계를 통제하기 시작한다. 소수에게만 주어지는 혜택 혹은 규정이 없던 도움이라는 표현들로 말이다.
그렇게 완전한 신뢰를 얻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성경 공부 같이 해보자고 하는 거예요. 처음엔 특히 무교인이라면 처음엔 당연히 좀 꺼림칙하겠죠. 근데도 은인이니까, 나 취업 준비 도와주는 사람이니까, 믿을 만한 사람들이고 착한 사람이라는 걸 아니까, 아, 이렇게 간절하게 부탁하는데 한 몇 주 같이 해볼까? 한 달 같이 해볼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신천지 교인들에 둘러싸여서 성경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포교 대상자는 비교적 상식적인 이야기를 하는 복음방을 지나 본격적인 신천지의 교리를 학습하는 센터로 향하게 된다. 센터에서는 활동할 수 있는 경제적, 시간적 여유가 없거나 헌신적으로 일할 의지가 없는 이들을 걸러내고 반대로 거부감이 없다면 교리에 대한 믿음과 신앙심이 차오르게 된다. 신천지 교리의 핵심은 명쾌함이다. 현세와 내세, 선과 악, 천사와 악마, 신과 사탄, 구원과 멸망 등 세계를 이분법으로 분류하여 직관적이고 단순한 구조로 만들어 놓는다. 복잡한 성경을 간단하게 풀어줄 뿐만 아니라 현실에서의 답답함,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까지 명쾌하게 타파해준다.
네, 그렇게 마지막 신천지 교리에 대한 시험 100문제, 서술형 시험 100문제를 봐야 됩니다. 이걸 통과하고 나면 완전한 신천지 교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임박한 세계의 종말과 종교적 구원이라는 교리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신천지를 전파하는 거죠. 전파할 의무를 갖는 거죠. 근데 교리를 보면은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14만 4천 명이에요.
그러니까 14만 4천 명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데 신천지 교인은 많을 때 30만 명까지 많았었죠. 지금은 몇 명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럼 이제 그 14만 명 안에 들기 위해서 무한 경쟁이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가장 좋은 방법이 이 교리를 널리 알리는 거고요.
재밌는 것은 누구나 입교하자마자 말단 조직의 리더로 임명되고 단시간 내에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을 맡게 된다는 점이다. 이들은 리더십을 발휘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이며 그 과정에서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끌어내고 책임감 또한 갖게 된다. 이러한 환경들은 과로와 무한 경쟁을 부추기며 교리 자체에 대한 생각과 의심을 못하게끔 만든다.
이런 포교법이 잘 먹힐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저는 청년들이 갖고 있는 삶에 대한 불안정성 혹은 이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학교, 취직, 독립, 연애, 결혼, 그리고 이어지는 근대사회의 어떤 이데올로기들, 자신의 삶의 주체가 되어야 한다는 그런 압박감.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 20, 30대라면 모두 겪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속에서 되게 이런 불안감을 해소할 안정감을 찾고자 하는 욕망은 되게 자연스러운 거죠. 근데 그런 지점을 신천지에서는 아주 잘 파고드는 거예요. 불안정한 삶에 확실한 신뢰와 믿음을 줄 수 있는 신앙을 딱 세워주는 거죠.
실제로 신천지에서 활동하다가 탈퇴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주요한 인간관계가 틀어지는 사건을 겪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교인을 접했다고 한다. 심지어 입교 직전에는 포교 대상자들도 여기가 신천지라는 걸 다 알면서 입교를 택했다고 했다. 불안정한 현실보다 신천지가 더 매력적인 공동체처럼 보이니까 그런 게 아닐까? 물론 들어가는 순간 현실보다 더 냉혹한 경쟁사회와 과로가 기다리고 있지만 말이다.
요즘 사람들 보면 그런 어떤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별걸 다 하잖아요. 주식, 부동산, 유튜브, 비트코인. 그리고 저희 주변 제 친구들도 되게 많이들 하고 있는데 이런 걸로 모두 다 부자가 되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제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자본주의 시장 자체가 그런 욕망들을 유혹하는 데 초점이 좀 맞춰져 있잖아요. 그리고 망해도 흥해도 다 본인 책임이고, 이런 게 자본주의와 근대 사회의 어떤 특징이죠. 이런 게 어떤 면에서는 저는 사이비 종교랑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신천지도 이런 삶에 대한 불안정성을 해결해 줄 법한 현실적인 것처럼 보이는 어떤 희망을 던져주는 거죠.
물론 이제 제가 신천지를 옹호하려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이건 무조건 나쁜 거고요. 절대 엮이시면 안 돼요. 근데 이제 단순히 사이비고 미친놈들이라고 욕하고 그냥 넘어갈 게 아니라 거기에 들어간 사람들도 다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좀 비난하기보다는 왜 이렇게 됐을까, 이거를 좀 파악하고 왜 청년들이 거기를 갈 수밖에 없었을까를 파악하는 게 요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는 사이비의 멸종, 그러니까 신천지가 다 없어지는 게 물론 없어져야 되지만 없어지는 것만으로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와 근대사회의 어떤 대안을 모색하지 않는 이상 되게 다양한 이름의 사이비들이 다가오겠죠. 물론 명확한 대안이라는 건 없을 겁니다. 오히려 명확해 보이는 걸수록 더 사짜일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요. 그러니까 돈을 아예 안 벌고 살 수는 없지만 어떻게 하면 비트코인이나 주식 같은 거 사이비 종교에 기대지 않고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더 하는 움직임, 이런 쪽으로 더 사람들이 많이 붙어야 이게 더 큰 힘이 되고 실질적인 대안도 마련해 볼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건 그런 겁니다.